삼, 이, 일, 제로, 스타트! 시작하겠습니다. 팔이구 소상공인 총궐기 최저임금 제도 개선 촉구 국민대회 오월 우리 팔월 이십구일 오후 광화문 광장에서 소상공인 생존권 운동연대와 함께 삭발 토론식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카메라, 카메라! 다 뒤로 가세요. 뒤로! 뒤로! 우산 뒤로 가세요. 자,
네, 우리 삭발은 소상공인 연합회 우리 회장님들께서, 수장들께서 해주십니다. 부회장, 그리고 사무총장, 지역의 각 임원들도 동참해 주시겠다. 특히 세종시에서도 많은 분들이 해주시겠다 했는데 이렇게 몇 분만 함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 자, 뒤로, 뒤로, 뒤로. 자, 멀리서 찍으세요. 멀리서. 그 앞에 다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자, 뒤로 좀 빠질게요. 네.
근데 이 카메라도 하는데 나오라는데 저 나와야 돼.
자, 더 들어가지 마시고요. 사진은 멀리서 찍으세요.
대표로.